시겠습니다. 아아아 감사합니다. 네. 네, 사랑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존경하는 청구민 여러분, 대구에서 나고 자란 대구 그 구국혁신당 국회의원 박인정 인사드립니다. 오늘 여러분 너무 영감스럽습니다. 어, 대구의 촛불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내란속의 인사운열 파면을 이 자리에서 바라볼 수 있게 되어서 매우 벅찬 기분입니다. 오늘 특히나 대구 2 2 8 학생회가 65주년 그리고 대구 시민 대, 촛불 어, 백회 기념해서 이렇게서를 소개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대구가 어떤 도시입니까? 민주화의 성지, 일제 독립운동의 성지 아니겠습니까? 아싸요. 여기 동성로에도 2.8 학생의거 기념하는 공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제 독립운동의 본 거, 국채보상운동 기념, 음, 기념 공원도 이 자리에 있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네. 그런 대구의 역사와 전통을 무너뜨리는 단한 가지 세력이, 정치 세력이 있습니다. 누구입니까? 네. 네, 맞습니다, 여러분. 내란을 내란이라고 하지 못하고, 수계를 수계라고 부르지 못하는 정당, 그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대구의 국회의원명이 대구에 있습니다. 여러분. 대구 시민을 대표하는 거, 그 사람들 대표 한다고할수 있습니까? 아 자, 여러분, 12,3 내일 안 밤에 시민 여러분들께서 국회로 달려와서 개엄군을 막아주셨습니다. 전국에서 여러분들처럼 촛불을 들고 그날 밤을 세우면서 국회를 지켜주시고 나라를 지켜주셨습니다. 그런 시민 여러분들이 없었다면 개엄은 해제되지 않았고, 대구에 많은 개원군들이 군악발로 내 친구들이, 내 가족들이 어딘가로 끌려가서 지금쯤 모두 죽음을 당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날 내란의 왕, 대구 달성군 국회의원 추경호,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대구의 국회의원 12명 중에 개헌 폐제 의결을 하러 온 국회의원은 몇명 있었습니까? 딱한명 있었습니다. 윤석열 내란 속에 대통령 탄핵에 찬성한 국회의원 대구의 국회의원 단한 명도 없었습니다. 여러분 대구가 대구의 시민을 대표한다고 할수 있습니까? 대구시장 홍준표 윤, 윤석열 대통령 탄핵이 각하되거나 기각될 거라는 악마의 대잔치를 벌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구의 시장이 홍준표 적절합니까? 명태균 수상화 받으라고 하십시오. 여러분, 거짓과 침묵으로 정찰된 윤석열 내란숙의 일당이 꿈꾸는 세상. 여러분, 비상계엄, 위헌미법한 비상계엄 홍보령 1호에 나와 있습니다. 국회와 기방의회, 정당의 결사, 정치활동을 금지하고 집회와 시위를 모두 금지하는 정치활동을 금지합니다. 여러분, 민주주의 국가에서 정치활동을 금지하는 것은 위헌입니다. 헌법의 모든 국민에게 허용되어 있는 언론 출판의 자유, 집회 결사의 자유를 금지하는 위헌 욕한 포고령을 발동하고, 내란식의 윤석열은 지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으니, 아무 책임도 없다고 부하들에게 책임을 떠넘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내란 소개를 옹호하는 대구의 국회의원들 여러분들 심판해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의 응원봉으로 12산 내란의 밤 대한민국을 지키셨습니다. 처음에 약속드린 대로 끝까지 여러분들의 촛불의 응원봉이 밝혀지는 그날까지 피로 찍어쓴 헌법이 살아 숨쉬는 그날까지 대한민국이 승리하는 그날까지 여러분 내란을 옹호하는 대구의 국회의원 말고 대구에서 나고 자란 대구의 대구사람 박은정이 촛불 시민 여러분들과 대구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하겠습니다. 여러분 조금만 힘을 내주시고 윤석열이 탄핵되고 파면되고 새로운 나라가 될 때까지 열심히 힘을 모아서 투쟁하겠습니다. 대구 <laughs> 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